안녕하세요. 진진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닌자표창 별 모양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13cm짜리 색종이로 만든 거고요. 굉장히 큽니다. 요거는 학 모양, 학 종이접기 쓸 때 쓰는 종이, 조그만 색종이로 접은 거고요. 더 큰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 색종이 15cm짜리 엄청 큽니다. 만들고 나면. 그래서 좀 중간 정도 되는, 그래도 엄청 큽니다. 한 13cm짜리 색종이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요거 접을 때 한 8cm 정도 되는 거로 접으면 적당할 것 같은데 지금 그런 게 없어서 요거는 너무 작아서 괜찮긴 한데 작은 거라서 접기가 좀 까다롭고 영상 촬영하기도 좀 힘들어서 13cm짜리 색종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종이를 6장이 필요합니다. 6장, 하나, 둘, 셋, 넷, 다, 6장. 6장의 색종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반을 접지는 않고 앞부분만 이렇게 표시를 해둡니다. 그리고 요 끝선, 끝 꼭지점하고 요 선이 만나고 이쪽 꼭지점이 만나게, 꼭지점 만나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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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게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이제 요 꼭지점을 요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어주고요. 돌려서 돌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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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만나잖아요. 요 꼭지점 데를 살짝 표시해 주시고요. 표시해 준 것과 요 선이 평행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펼쳐주시고 요거를 뒤집어서 한번 접어주고요. 다시 펼칩니다. 펼친 거 이쪽 끝을 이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 안쪽으로 넣어준 거를 이제 요 선을 쭉 넘겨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 모양이 되게 뒤집고요. 뒤집었을 때 여기 있잖아요. 요거 고선까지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요게 요런 거를 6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살짝 피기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6개를 만들어 줍니다. 예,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두 가지 색깔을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반 접고 접은 걸 이렇게 이걸 다시 네, 잘 안 진행합니다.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 이거를 뒤집어서 그리고 넣어주고 올려주고 접고 뒤집어서 여기까지 삼각형 접기 하나 끝. 그리고 6개를 접는 거죠. 이렇게 하고 방법이 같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6개를 만들어 나갑니다.
이걸 뒤집고, 이걸 뒤집고, 됐고, 따라 따라라따 뒤집고요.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뒤집어 주시고 펴서 놓고 이렇게 됐죠. 뒤집어서 요거를 여기 됐습니다. 6개가 완료됐습니다. 둘, 셋, 넷, 다섯 개, 6개. 6개가 완료됐으면 이제 조립하면 됩니다. 이제 두 개 있잖아요. 두 개. 이게 90도로 돌아가서 이렇게 만나는 거죠. 잘 보세요. 이거 똑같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만나죠. 그리고 만난 거 요선에 맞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요. 이게 일단 그리고 요거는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놔두시고 색깔 바꿔서 또 90도 돌려서 집어넣고요. 집어넣고 이거는 접어서 넣고 그리고 얘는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합니다. 파란 거 했으니까 노란 걸로 접어서 넣어주고 파란 거는 먼저 거는 여기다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노란색이었으니까 파란색으로 맞게 겹쳐주고 겹쳐준 거 이렇게 접이선 있는 데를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얘는 다시 접고 접어서 노란 거 접어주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여섯 번째 거 요거를 또 이렇게 겹쳐주시고 접어서 넣어주고 이 친구는 또 이렇게 넣어주고 됐죠. 그리고 마지막 거 아까 다시 펼쳐주시고 이걸 겹쳐야 되잖아요. 마지막 거 이렇게 넣어주고요. 넣어주고 겹쳐진 거를 이렇게 접어주고, 그죠? 그리고 얘는 노란 거 접이선대로 넣어주고, 이것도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주고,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예. 닌자표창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끝에 매무새를 다듬어 주시고요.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고, 다시 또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죠. 네, 이런 닌자표창이 완성됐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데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요거는 뭐냐, 학접기, 요만한 학접기용으로 접은 거. 예. 요거는 일반 색종이 15cm짜리, 요런 15cm짜리 했을 때 이렇게 크게 나와요. 너무 크니까 보기도 그렇고, 이 방법을 아시면 이제 조그만 색종이로 방법은 똑같으니까 이걸로 만들면 아주 손 안에 싹 들어가는 닌자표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좀 커요, 굉장히. 여기까지 진진 종이접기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